강원국의 지금 이 사람.
안녕하세요. 강원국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시대를 살다 보니 불안과 우울에 쉽게 노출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작은 위로에도 기대고 싶어지는데요. 이런 현상은 서점가에도 나타났습니다. 요즘 베스트셀러의 공통점이 힐링, 희망을 담은 착한 소설이라는 겁니다. 이 가운데 어서 오세요, 휴남동 서점입니다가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요. 휴남동 서점은 어떤 공간일까요? 황보름 작가 만나보겠습니다. 황보름 작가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황보름입니다.
황보름 본명이신가요?
네, 본명 맞습니다.
아, 그 보름달 할 때 보름.
네.
얼굴은 보름달.
<laughs> 얼굴하고 똑같아요.
이게 갸름하신데.
<laughs> 네.
예. 첫 소설인데 대박이 났어요. 어서 오세요, 휴남동 서점입니다.
네.
지금 이게 베스트셀러라고 하던데.
네, 네.
아, 이게 <laughs> 자신 있게 답변을 하시네.
올라 있습니다. 네, 감사하게도 네, 그렇습니다.
예. 이 휴남동 서점, 이 휴남동은 네. 동네 이름인 거죠?
네, 네.
왜 휴남동이라고 지으셨어요?
어, 제가 처음 소설 쓰기 시작할 때 이 서점 이름이 첫 글자가 휴여야 한다는 거였어요.
쉴 휴자.
예, 쉴 휴자.
아,
그래서 이제 제가 아는 그 동네 이름들하고 그 휴를 이렇게 붙여봤는데 휴남동이 딱 떨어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예, 연남동이에요.
아, 그 연남동하고 합쳤구나.
연남동을 하고 그 연을 휴로 바꾼 거죠.
아, 왜 그 휴자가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제가 이제 구상했던 그 소설이 좀 사람들이 쉴 수 있는 쉬어가는 공간에서 좀 사람들이 쉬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네. 아,
그래서 예, 쉴 휴를 생각했습니다.
그러면 대략 뭐 좀 짐작이 조금은 되는데 이게 그 어떤 이야기죠? 내용이?
음, 그러니까 우선 동네 서점 이야기고요.
네.
이게 동네 서점을 꾸려 네, 네, 주인공인 이야기고, 네, 맞습니다.
네. 동네 서점 주인이 주인공이에요. 여성이고. 음.
그러니까 동네 서점을 꾸려가는 그 이야기가 하나, 하나의 축이고, 또 동네 서점에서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가 또 각자의 이야기가 흘러가는 게 또 다른 축이고요.
음. 아, 그 동네 서점에 들르는 사람들의 각자의 이야기.
네, 네. 네, 그러니까 동네 서점 대표가 영주라는 사장이고, 그 영주 사장을 중심으로 뭐 당, 네, 바리스타 민준, 민준이, 그리고
음. 민 누구도 나오죠. 민준. 그, 그분이 한 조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거의 주연급이던데.
주조연. <laughs> 네, 주연급 주조연.
음.
이게 처음에 생각했던 게 그 두 인물이어가지고 주조연이고, 그리고 뭐 단골 손님 정서랑 작가 승우, 네, 이런 사람들이 만나서 대화하고, 대화하면서 자연스럽게 천천히 약간 자기가 갖고 있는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이야기예요.
예. 음. 예. 음. 그 어떤 대화를 주로 나누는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에 정말 친한 친구들하고도 사실 쉽게 나누지 못하는 이야기들이 있잖아요. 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뭐 꿈에 대해서라든지 음.
예.
삶의 의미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사실 대화 나누기가 어려운데, 이제 이 사람들은 이 서점이라는 공간에서 그런 이야기를 나누면서 조금 자기의 약간 방향을 찾아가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예. 예. 요즘에 이런 서점들 많아졌어요.
네, 맞아요.
골목 서점들.
네.
음. 그, 이게 첫 소설인데, 이게 처음부터 이렇게 대박을 치셨는데, 그러면 소설 그 공부를 좀 하셨나요?
네. 아니요, 전혀 하, 한 적은 없고요.
네.
그러니까 습작 기간도 거치지 않고 그냥 전 에세이를 쓰던 사람인데,
네. 에세이 그 이 정도 거리가 딱 좋다.
네. 그리고 매일 읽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난생 처음 킥복싱?
네, 뭐 매일 읽겠습니다 같은.
이것은 별로 반응이 없었던 것 같은데? 제가 찾아보니까 별로던데?
아,
반응이?
아, 네, 이게 네 번째 만에 <laughs> 이, 이 책이.
근데 또 그게 에세이가 아니고 그 훨씬 더 어려운 소설에 도전하셨는데.
저는 에세이스트가 되고 싶었고, 그래서 에세이를 쓰는 게 너무 좋은데 힘들었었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약간 시험가는 의미로 소설을 한번 써본 거예요.
어, 에세이가 더 어려웠어요?
저는 더 그래요.
소설이 제일 쉬웠어요?
아, 제일 쉬운 건 아니고.
<laughs> 말 조심하셔야 돼요.
네, 네, 조심하고. 그러니까, 네.
<laughs> 옛날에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
아, 네, 아닙니다.
이후로 지금 잘못하면 망언이 될 수 있어요.
<laughs> 그냥 이렇게 써본, 한번 써본 소설이에요.
아, 그냥 습작같이 한번 써봤는데
네, 네. 뭐 작법 이런 거 배운 적 없고요.
욕심을 안 내서 그런가 보다.
네, 그런 것 같아요. 되게 가벼운 마음으로 썼어요. 이걸 쓸 때요.
어, 어, 저는 그냥 평생의 꿈이 그 소설을 한번 써보는 건데,
아, 당연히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니, 저는 욕심이 많아서, 그, 이 동네 서점을 배경으로 한 이유 같은 게 있나요?
아, 네. 네. 음, 뭐 책을 좋아하고 그리고 이렇게 동네 서점을 한 번이라도 갔던 책 덕후들, 이제 그분들이 약간 로망 같은 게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그러니까 나도 언젠가 한 번은 동네 서점을 해봤으면 좋겠다.
그런 거 있죠.
그러니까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이 카페 창업을 약간 꿈꾸는 것 같은, 저 역시도 그런 이제 꿈이 있었는데 이제 그게 현실에서는 좀 어려우니까 그냥 글로 약간 대리만족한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제가 소설을 이제 써본 적이 없으니까 제가 뭐 아예 모르는 공간에서 아예 모르는 사람들을 등장시켜서 이 소설을 끌어가기가 어렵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그냥 제가 좀 아는 공간에서 좀 나와 비슷한 사람들을 등장시키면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제 그 공간이 동네 서점이었습니다.
네. 네.
그때 생각할 땐.
아, 그러고 보니까 이게 그 마케팅 측면에서도 그 이제 주로 동네 서점, 골목 서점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주로 책을 사시는 분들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게 또 많이 팔린 이유도 있겠다. 자기들이 매일 들으는 골목 서점 얘기 주 무대가 그렇잖아요.
네. 네.
어, 배경이. 그래서 굉장히 좀 친숙하고 자기 이야기 같이 느껴질 수도 있겠네.
아.
자기도 서점에 매일 들르니까.
네. 그쵸. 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 점을 로망으로 갖고 계셨던 분들은 이거를 약간 그렇게 자기 로망을 대리만족하는 그런 소설로도 읽으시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근데 이게 원래는 처음엔 전자책으로 나왔다면서요?
네. 네네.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그 별로 이렇게 주목을 못 받은 거 아닌가요? 내준다는 데가 없었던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이 과정이, 그러니까 제가 이 책을 이천십팔 년도에 썼는데, 이제 그리고 저는 아예 처음에 쓸 때 출간을 아예 생각을 안 하고 못 했었기 때문에 그냥 쓰고 한 일 년 정도를 그냥 노트북에 넣어놨었어요.
네. 네. 오.
그러다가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제가 브런치에서 글을 쓰는데, 이제 브런치가 그 글을 쓰는 사람들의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거기에 그냥 저 혼자 연재한 거예요.
네. 음. 네, 있죠. 음.
그래서 그때 일주일에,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도에 일주일에 일, 이 회, 이 회, 이 회를 연재를 했었는데, 이제 그때는 제 글 읽는 분들이 뭐 스무 명?
음. 반응이, 반응이 없었어, 그때도.
없었죠. 없었죠. 스무 명, 삼십 명 정도 계셨고, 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은 두세 분?
네. 네.
그리고, 그러고 연재가 조용히 끝나고 또 조용히 시간이 계속 흘러서, 그리고 이제 작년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제 브런치랑 밀리의 서재가 공동으로 주최한 그 전자책 출판 프로젝트가 있었어요.
네. 네.
거기서 수상을 하면서 이제 밀리의 서재에서 작년 시월에 출간된 거죠.
어. 야, 이게 네 개의 단계를 거쳤네.
네, 계속 좀 단계가 있었어요.
이 글을 쓰는 분들에게 희망인데, 그 처음에 일 차로 혼자 그냥 써가지고 묵혀뒀다가 그걸 가지고 이제 연재를 했고, 그때도 전혀 반응이 없었고, 그걸 가지고 또 전자책을 냈는데 그건 좀 반응이 있었겠지.
예, 썼고요. 네. 반응 없었고요. 네. 예, 예, 그러니까 그거, 그게 반응이 있어서, 네, 맞습니다.
있어서 종이책으로 이제 네 번째로 내게 된 거.
네.
어. 근데 이 책이 그렇게 이제 많이 팔리게 된 배경이 그 뭐 힐링을 준다 이런 서평들이 많던데 이 책에서 사람들은 어떤 위로를 받을까요?
네. 네. 그러니까 제가 그 이 책이 왜 <laughs> 인기가 있는지를 분석한 기사 몇 개를 봤거든요.
예. 예.
근데 그냥 그러니까 코로나 시국에 이제 뭐 불안하고 힘든 사람들의 마음을 달래주는 소설? 이게 정도로 이제 평하시고 저도 그게 맞는 거라는 생각은 드는데 또 제 생각으로는 그러니까 제가 어떤 그 사람들의 욕구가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어떤 편한 공간에서 좋은 사람들과 좋은 대화를 하며 살고 싶다라는 욕구? 그런 욕구가 있었는데 사실 살면서 일상에서는 그런 관계를 맺기도 어렵고 그런 공간을 찾아가기도 사실 쉽진 않아요.
음. 예.
그렇다 보니 이 소설에서는 이제 그런 과정이 있잖아요. 공간이 있고 좋은 사람이 있고 좋은 대화가 있고 그래서 그 점을 좋아해 주신 게 아닐까 싶어요.
음. 그러니까 어떤 대화에 어떤 위로를 받았을까요?
아,
거기에 캐릭터들이 어떻게 되나요?
그러니까 크게 아, 그렇진 않고 우리 주변에서 정말 쉽게 볼 수 있는 사람들이 평범한 사람들이에요.
다 우리 사회에서 어려운 분들인가요? 음, 음,
그래서 그게 내가 될 수도 있고 내 옆에 있는 친구가 될 수 있는. 그러니까 그리고 이 소설의 주 주제가 약간 일에 관련된 게 많거든요. 그 여자 사장인 영주 같은 경우에는 번아웃 증후군에 걸렸던 그런 사람이고, 그리고 주인공인 민준이는 취준생이다가 취준마저 포기한 그런 청년이고, 또 승우 작가로 나오는 승우는 일이 너무 힘들어서 부서 이동을 신청해서 투잡, 엔잡하는 투잡러이고 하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음, 본인이 대입하시는 것 같아요.
어, 음, 음, 음. 그런 건 없나요? 마지막에 이제 결말이 뭐 이렇게 다 해피엔딩으로 다들 뭐, 응?
네.
잘 되고 그런 거 아닌가요?
아, 다 잘 되는가요? 아니요. 아예 뭐 정말 새드 엔딩은 아니고 저는 그런 힘든 결말을 맺고 싶진 않았고요. 근데 너무 잘 되고 그런 것도 너무 이상적이니까 그냥 아, 지금 그 사람들이 지난 일, 이 년 동안 해왔던 일들이 결코 헛된 일이 아니었다 정도의 결말이에요.
음, 음, 음.
조금의 결실을 맺을 수 있다.
사는 게 그렇죠, 뭐.
네.
그렇게 뭐 마지막에 무슨 춘향전 같은 결말은 인생에 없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예, 예.
대박은 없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오히려 더 이제 공감을 할 수 있었겠네.
네, 그러신 것 같아요. 예.
근데 공대생이셨어요?
네, 네, 맞습니다.
뭘 전공하신 거죠?
네, 저는 컴퓨터공학 전공했었어요.
그러면 정말 소설하고는 왠지 <laughs> 그냥 느낌이 굉장히 먼, 멀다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은 이제 공대를 졸업하시고 바로 수, 뭐 글을 쓰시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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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소프트웨어 개발자로 일을 했었죠.
어디서 일을 하셨어요?
예, 저는 엘지전자에서 일을 했었는데요.
어, 좋은 데서 하셨네.
예, 네, 거기서 일하다가 한 칠 년 정도요.
얼마나요? 예? 그럼 그때는 전혀 글을 하고 담쌓고 살았어요?
안, 안 썼었어요. 그, 네, 네.
야, 내가 글을 쓸 거다 이런 생각도 안 했어요?
근데, 음, 지금에 생각해보면 어쩌면 그 안에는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책을 읽고 자란 아이들은 약간 언젠가 한번 글을 써봐야지라는 생각을 인식하지 못하더라도 갖고 있는 것 같은데, 예, 저도 약간 그랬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뒤늦게 해봤어요.
예. 무의식 속에. 그럼 어릴 때 그렇게 책을 좋아했어요?
네, 뭐 책 벌레 정도까지는 아닌데 저희 집이 그냥 책 읽는 아이로 자랐고 저희 아빠가 밤 아홉 시 이후에는 텔레비전을 못 보게 해서 그러면 다 각자 방에 흩어지잖아요.
음. 아. 예.
그럼 저희 언니는 라디오를 좋아해서 라디오를 듣고 저는 뭐 할 일 없으니까 뭐 책을 읽고 그냥
어. 착하네. 못 보게 하면 몰래 보면 되는데.
착했어요. 그러니까,
정말 책을 좋아하셨나 보다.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그냥 책을 좋아하는, 그러니까 책이 취미인, 독서가 취미인 아이였고, 그러니까 제가 조금 더 치열하게 책을 읽었던 기간이 서른이 넘어서 작가가 되고 싶어가지고 그럼 작,
음. 예. 그럼 그때는 엘지전자 다닐 때?
어, 그만두고, 그만두고요.
오.
전 그 회사 첫, 첫 회사 그만둘 때는 아무런 미래에 대한 <laughs> 계획이 없었어요.
근데 왜 그만뒀어요?
아, 이건 아니다.
계획이 있어야 그만두지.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네.
아니, 뭐가 그렇게 힘들었습니까?
아, 이렇게 말하면 좀 너무 이렇게 뜬구름 잡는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의미를 느끼지 못했어요.
예.
그 프로그래밍을 하는 것에서.
음. 어.
저와 뭔가 닮은 일 같다는 생각을 못했어요.
어, 이건 내 일이 아니다.
네, 그냥 막연하게.
음.
그래서 약간 좀 몰려있는 느낌을 늘 받았어요. 그 일을 하면서.
몰려있단,
그러니까 뭔가 마음이 어딘가에 누가 자꾸 미는 느낌?
음,
어딘가 구석에 몰려져 있는, 몰린 느낌을 늘 받았고, 그리고 지금은 아닌데 그 당시만 해도 또 뭐 야근도 많고, 저는 그런 걸 좀 야근이 다 싫어하시겠지만 저도 더 특히 싫어하고, 그래서 우선 그만뒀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나오셔가지고, 그냥 대책 없이 나오셔가지고, 예,
나와가지고 네, 대책 없이 나와서 제가 그때 결정 생각을 했던 게 그냥 이과 나왔으니까 가장 취업 잘 된다는 컴퓨터 공학을 선택하고 별 생각 없이 삼십까지 살았으니까 서른 살에서 마흔 살까지를 길게 보고 이 안에 내가 좋아하는 일을 찾자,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찾자라는 생각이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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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벌어둔 돈 좀 있으니까.
예, 그때만 해도, 그때만 해도.
<laughs> 어, 칠 년간 벌은 게 있으니까.
네, 그래서 찾고 이제 그걸 찾으면 그거를 마흔 이후 평생 하자.
예. 아,
좀 약간 단순한 생각이었는데 그거를 찾은 거죠.
음.
글쓰기를 찾아서 이제 그 한 삼 년?
그 얼마 만에 찾은 거예요? 부모님 뭐라고 하지 않으시던가요?
부모님은 뭐라고 안 하셨어요.
어, 좋은 부모님이시네.
네.
근데 본인은 그러면 어, 나와서 한, 한 달은 좋았겠죠.
네.
어, 한 달은 좋았을 텐데 그 이후에 야, 이거 괜히 나온 것 같다.
네. 네.
아, 그런 생각 안 하셨나요?
아니요, 저는 단 한 번도 한 적은 없어요. 예.
어,
회사를 그만둔 걸 후회한 적은 없고, 그리고 이제 글을 이제 쓰기 시작하면서 이제 글을 쓰게 된 것도 후회한 적은 없어요.
응. 음. 그럼 그 기간이 그 한 칠 년?
네. 네, 한 칠 년, 팔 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너무 무모했죠.
아니, 근데 그렇게 긴 기간 동안 왠지 뭐 그, 음, 불안하고 미래가 이렇게 불투명하고 그래서 힘들 수 있는데 그런 게 전혀 없었다고요?
네. 처음에 글을 쓰기 시작했을 때는 뭐 내가 글을 써서 먹고 살 수 있을까라는 고민 자체가 아예 없었고, 그냥 작가가 되고 싶었어요. 이 생각이 가장 컸어요.
음,
그리고 살면서 한 번 정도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아도 되지 않을까?
어, 음, 음,
내게 주어진 삶인데 내가 한 번 정도는 이런 삶을 살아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글을 쓰는, 글을 쓰는 일은 굉장히 힘들잖아요, 사실.
음,
음. 근데 이제 그 글 하나하나 쓰는 건 힘든데 글을 쓰는 삶은 너무 좋았어요.
음, 음,
행복한 전업작가 생활이었습니다.
어. 밖에서 보면 멋있는데 원래 글 쓰는 사람은 가까이서 보면 비극인데.
비극이죠. 사실 정말 가장 어떻게 보면은 생산성이 좋은 서른, 그러니까 삼십 대 나이에 저는 집에 정말 거의 방에서 책만 읽고 글만 썼으니까.
<laughs> 음, 네. 어, 주로 집에서 쓰시나 보죠?
네, 저는 집에서 써요.
카페나 뭐 이런 안 가시고?
예, 저는 우선 모니터가, 노트북하고 모니터가 두 개가 있어야 돼요.
아,
그래서 그 세팅이 있어야지만 글을 쓰기 때문에.
그 데스크탑 이걸 들고 다닐 수는 없으니까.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럼 그 첫 책이 뭐예요?
매일 읽겠습니다라는 독서 에세이.
처음 매일 읽겠습니다. 그 그거.
네.
어,
그래서 네, 책을 치열하게 읽었던 그 기간에 쓴 독서 에세이입니다.
그거는 이제 아주 어렸을 때부터 쭉 해왔던 거 가지고 울궈먹은 거네. 예.
네, 그렇죠.
그거 보니까 이게 오십이 주로 생각해서 쉬운 두 가지를 이렇게 독서법을 쭉 열거를 하셨던데, 어, 쉬운 두 가지.
음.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원래 제가 처음 정했던 책 제목은 책과 가까워지는 방법이었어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조금 더 책을 재미있게 읽을 수 있고 좀 친근하게 느낄 수 있을까?
음,
그 생각을 하면서 이제 쓴 책이에요.
음, 그 중에 하나만 소개해 주시겠어요? 이런 방법으로 책을 읽으면 재밌다.
어, 음, 이 휴남동 서점에도 이렇게 나오는 이야기인데 그러니까 책을 되게 읽고 싶은데 요즘에는 특히 뭐 유튜브나 또는 되게 짧은 클립이나 이런 걸 보다 보니 집중력이 우리가 다 많이 없어요.
예. 예. 네. 음.
그러면 이 책을 읽고 싶은데 집중력이 없어서 못 읽게 되잖아요.
음.
그럴 경우 저는 타이머를 맞춰놓고 읽었어요. 그 타이머를 이십 분을 맞춰놓고 그 이십 분만 읽는 거예요.
음. 어. 쫓기듯이 읽겠네.
네, 그냥 딱. 그래서 이십 분 동안에 무조건 책만 읽고 그 후에는 이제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만약에 더 읽고 싶다고 하면 한 세 번만 돌려도 하루에 한 시간 책 읽는 게 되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의 약간 팁을 담은 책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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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종의 넛지 같은 효과가 있겠네.
아, 약간 살짝 다 건드려가지고, 네.
예. 음. 그런 방법이 한 쉰두 가지 있다.
네네.
그건 뭐 그 특별한 방법은 아니네요.
<laughs> 아, 네.
<laughs> 근데 그 바로 그 책이 매일 읽겠습니다. 이 독서법에 관한 책이 그 이번에 이제 쓰신 어서 오세요 휴남동 서점입니다의 어떤 씨앗이 됐겠네.
네. 네, 그게, 예, 순서상으로는.
그죠? 방금 얘기 들으니까 휴남동 서점도 배경이 책이니까.
네.
음. 그 아까 이 막연하게 이제 동네 서점 같은 걸 생각도 했, 했다고 그랬는데 지금도 이제 그런 생각하십니까?
네. 아, 그러니까 제가 휴남동 서점이 책에 나오고 자, 잠깐 생각했던 적이 있어요.
네.
혹시 내가 상호명을 소-, 휴남동 서점이라고 하고 동네 서점을 내면 어떨까?
네.
잠깐 생각한 적이 있는데,
오, 괜찮다, 아이디어가.
예, 근데 이렇게 제, 이렇게 어서 오세요 휴남동 서점입니다를 본 독자분들께서는 음. 휴남동 서점의 주인공인 영주와 그리고 저를 동일시 하시더라고요.
예.
이 사람이 이 사람이다.
그럴, 그럴 수밖에 없지.
근데, 예, 그래서 근데 그분들에게 실망을 안겨드릴 것 같아서 제가 휴남동 서점을 열면, 그러니까 제가 영주랑 다른 사람이다 보니까, 그래서 요즘에는 그냥 생각 안 하고 있습니다.
음.
<laughs>
그 영주는 어떤 사람인데요?
그러니까 저보다, 저와 비교하면 저보다 훨씬 밝고 붙임성 있고 사교적이고 명랑한 캐릭터예요.
아, 오, 어, 나이대는 비슷해요.
네, 나이대는 비슷하고요.
음, 그래도 거기에 자기를 많이 투사했겠죠.
네, 그렇기도 하죠. 뭐 책 좋아하고, 예.
음, 그러면 본인이 그렇게 성격도 좋고 이제 그렇다는 얘기네. 예?
<laughs>
<laughs> 근데 네. 지금은 전업 작가는 아니신 거죠?
네, 네, 지금은 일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디 직장에 다니세요?
예, 근데 참, 네, 다니고, 그냥 아이티 회사 다니고 있는데,
어, 이거 배신인데 그러면 언제부터 다녀요?
왜요?
그걸?
아, 별로 오래 안 됐어요. 일 년 조금 넘, 이 회사 다닌 지는 일 년 조금 됐고요.
이걸로는 좀 안 되겠다 싶어서 취직을 하신 거예요, 다시?
네, 맞아요. 예, 전업 작가라고는 하지만 사실은 백수였던 건 거잖아요.
그쵸.
예, 근데 이렇게 백수로서 글을 쓰다가 갑자기 자다 보면은 갑자기 확 눈이 떠질 때가 있어요. 너무 걱정이 돼서 나 어떡하지?
<laughs>
번쩍번쩍 정말 헉 이런 소리가 나요.
예.
이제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다니게 됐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이제 책이 떴으니까 그렇게 잠자다 일어날 일은 없잖아요.
<laughs> 깜짝깜짝 놀랄 일 없잖아요.
네, 네. 일을 시작한 이후로는 예, 꿀잠을 자고 있는데, 네, 꿀잠을 자고 있는데,
예. 편안하게 자요? 그러면 이제 직장 그만둬도 되지 않나?
어, 제가 바라는 바죠. 저는 늘 전업 작가 시절로 돌아가기를 늘 꿈꿔요.
근데 누가 말려요? 부모님이?
한 번 제가 무모했던 적이 있으니까 이번에 그래도 조금 더 신중하려는 신용?
예. 예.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음. 그러면 그렇게 칠 년간 이렇게 지내본 사람으로서 결국은 지금 이제 백기투항하고 다시 직장에 가셨지만 지금 그런 과정을 겪으시는 분들, 젊은 분들, 그 정말 미래가 불투명하고 하지만 직장에 있기는 싫고 또 직장에 지금 계시면서 이제 밖에 그런 나가서 나가기를 꿈꾸는 분들에게 조언을 해주신다면 과감하게 저질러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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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과감하게 저지른었는데,
인생이 한 번뿐인데.
예, 한 번뿐인데 한 번 정도는 해도 되지 않을까? 해봐도 되지 않을까? 다만 그 결과는 자기가 책임져야 되는 건 맞는 건데, 음, 너무너무 하고 싶으면 한 번 정도는 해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전 늘 있고, 근데 저는 좀 약간 너무 무모했던 거긴 해서, 이렇게 작가인 분들 중에 사실 전업 작가는 극소수예요.
음. 네. 네.
대부분은 일을 하시면서 이제 퇴근하고 글을 쓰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이런 과정을 겪다가 내가 아, 난 정말 글이 너무 좋다, 또는 어떤 일이 너무 좋다라고 했을 때 어느 정도 시간을 두면 좋은 것 같긴 해요.
음.
그러니까 내가 그럼 일을 그만두고 일 년 정도 해볼까? 뭐 이 년 정도 해볼까?
아, 그러니까 그 일단은 일하면서 좀 겸업을 하고 그다음에 그만둘 때도 한 일 년, 이 년을 정해놓고 해보고 아니면 다시 돌아온다 이렇게 그렇게 정해놓고 나오는 게 좋겠다.
네. 네. 그런 게, 예, 그러니까, 네, 그쵸.
음.
제가 지금 생각하기로는 그래요.
예.
저는 그러지 못했지만.
한 삼 년만 해본다.
예, 그쵸.
아니면 다시 돌아온다 이렇게.
네, 그 안에 성과가 사실 그렇게 삼 년 안에 안 날 수도 있어요.
음.
그래도 이제 삼 년 정도 하면 알 것 같아요, 본인이.
음. 그 돌아온다고 누가 받아주나요?
네, 그렇죠.
그래서 못 나가는 거지.
근데 이게 가장 그래도 요즘에 저- 약간 젊은 분들이 쉽게 그만둔 이유 중에 하나가 계속 거기 붙어 있는다고 해서 계속 일하게 되는 것도 사실 아니에요, 요즘엔.
<laughs> 예. 아, 어차피.
네, 어차피예요, 어차피.
<laughs> 우리 때는 종신고용이었어요.
그러니까 고민이 많을 거예요. 네. 아, 그, 네, 네,
자기가 나가지 않으면 평생 다녔어요. 예, 그건 젊은 분들은 사실 그렇죠.
네.
고용이 불안하죠.
예, 그래서 투잡, 뭐, 쓰리잡 하시는 거죠.
그래서 더 뭐 도전해 볼 수 있고 뭔가 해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맞아요. 예, 그 삶은 너무 불안하고, 어, 사실 안정감이 굉장히 일상에서 너무너무 중요하긴 하지만,
예. 예. 그러니까 안주하지 않고 우리 황보름 작가 같이 도전해서 이렇게 예?
네, 그렇죠.
이렇게 대박을 터뜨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전 뭐 도전하는 삶을 좋아하긴 합니다.
예. 근데 좀 다시 돌아간 건 약간 좀 비겁했어요.
<laughs> 아, 저요?
그때 조금만 더 버텼으면 아주 멋있었는데.
아, 아, 그럼 계속 전업 작가인 채로 이게 나온 거니까요.
그렇죠. 전업 작가 그 칠 년을 이어서 계속 하다가 이게 빵 터졌으면 인간 승리가 되는 건데 마지막에 그 고비를 못 참고 취직을 다시 하고 그게 안 했어야 희망이 되는데 우리 젊은 분들에게.
네. 아, 네. 굴복해 버렸습니다. 아, 아, 그러네요.
아. 앞으로 어떤 뭐 그 소설이 됐건 에세이가 됐건 어떤 작가가 되고 싶습니까?
네, 네.
어떤 작가로 남고 싶어요?
음, 제가 에세이 쓸 때도 늘 약간 생각하는 건데 매번 그게 성공하진 않는데 제 글을 읽고 사람들이 한번 다르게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늘 해요.
네. 음.
그러니까 기존에 이렇게 생각하셨는데 아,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구나. 그래서 그러려면 제가 계속 공부해야 되고 또 그 연습도 계속 해야 되는 건데 이제 그런 작가가 되고 싶어요. 약간 좀 다른 생각을, 다른 삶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럼 뭔가 이렇게 통찰을 일으키게 하는 그런 너무 꿈이 크신 거 아니야?
꿈이, 꿈이, 꿈이 너무 커서 대부분 실패하는데 가끔 성공하면 그래도 다른 분들이 약간 숨통이 되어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너무 하나만, 길을 하나만 보여주는 나라다 보니까 약간 다르게 사는 사람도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되는 순간 약간 숨통이 트이기도 하는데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에세이를 쓰고 또 에세이를 읽는 것 같아요.
어. 음. 어.
예, 글을 쓰고 글을 읽고.
음. 그러면 어서 오세요 휴남동 서점입니다에서는 그런 방금 말씀하신 그런 걸로 뭐를 하나 보여줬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네. 사실 전체적으로 다 그런 내용인데 그 휴남동 서점이 그러니까
아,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이렇게 여러 방, 길이 있다.
예, 정답이 없어요. 예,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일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는데 다 각기 자기의 답이 있어요. 그건 하나의 제가 어느 하나의 답을 낸 게 아니고 그 인물들이 각기 다른 생각을 갖고 살고 있거든요.
음, 음, 예.
뭐.
그러니까 다 자기의 길을 가면 된다.
네.
자기답게 살면 된다.
네, 꼭 그 사회가 말하는 막 저, 전속력으로 달려서 한 번도 쉬지 않고 끝까지 달려야 하는 그런 삶만 있는 게 아니고 잠시 멈춰서서 방향도 생각하고 속도도 생각하는 그 점검하는 시간, 그 점검하는 시간을 가져도 된다.
음, 음, 어,
사실 그래도 된다.
음. 그게 바로 이번 이 책이 많이 팔린 이유인가 보다. 거기에서 많이 위로를 얻고 힐링이 됐나 보네요, 독자들이.
음, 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오늘 나오셔서 고맙고요.
네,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더 좋은 책으로 또 한번 뵙도록 배웠으면 좋겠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소설 어서 오세요 휴남동 서점입니다를 쓴 황보름 작가였습니다.